아, 여기네. 자, 여기, 여기. 봐봐요. 선생님 봐요. 여기서 자, 돌아오는 여기까지. 그러니까 요때는 힘이 하나도 없어도 되잖아. 정작 중요한 건 이때는 그냥 이 논리는 맞아요. 이렇게 와서 이거야. 그치? 여기서 내려. 그치? 맞아. 내려. 근데 내릴 때 그림을 쭉 크게 쭉 내려줘. 빼. 여기서의 그림이 봐요? 요만큼이면 요만큼밖에 느낌이 안 올 것이고, 여기서 그림이 이러면 이럴수록 느낌이 깊은 합이 오는 건 여기서 오는 거야. 여기서. 여기서 내가 그림을 여기까지 갈 것이냐, 여기까지 그릴 것이냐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더 그릴 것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삼 단계로 나뉘었지.
네네.
이렇게 바뀌는 거야.
완전 깊어요.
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누르면서의 그 누를 때 거기에서의 깊이뿐이야. 그러니까 그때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, 자, 봐. 돌아오는 요 동작은 다 똑같아. 요때는 다 힘 빠져야 되는 거고, 요때 여기서만 힘을 모아서 쭉 그려. 빼. 이때도 힘주지 마. 그냥 내려. 몸하고 같이 쭉 내려. 그, 그렇지. 그냥, 그냥 가는 대로. 그렇지. 빼. 여기서 그냥 가는 대로. 팔은, 팔은 던지, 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던지면서. 자, 팔을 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몸하고 같이 던지면서. 그치? 몸하고 같이 쭉 던져주면서. 그렇지? 쭉 던져주면서. 빼고 쭉 던져주면서. 빼고 쭉 던져주면서. 빼고 이렇게. 느낌?
어, 너무 엄청 깊게 들어와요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거기 이 겉에서의 동작 하나도 안 중요해. 그냥 딱 힘 빼고 와서 누르는 그 순간에만, 그 순간에만 그림을 크게 그려주시면 돼.
누르면서
누르면 되는데.